상대 오른쪽으로 들어온다. 오른쪽으로. 하나 그립 잡고 있고. 오케이, 좋아하는 거 하자. 좋아하는 거. 한번 위로 뛰었다가 아니면 옆으로 쳤다가.
이거 다시 해야 돼요. 기름 뿌렸어.
계속 따라가면서 가드.
오승민 선수랑 손승철 선수를
위로 띄울 수 있겠다. 상대 앞쪽으로 왔다. 머리 앞으로 숙여져 있다.
30초 안에 다 바꿨어.
상대 오른쪽 치고 왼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저요?
그렇지. 오른쪽으로 엉덩이 빠지면서. 그렇지.
계속 이어가야 돼.
발바닥이 따라가야 돼. 발바닥이. 뜯길 때 베이스 깨고. 4분 30초.
승민아, 뒤로 빠지면서 spider hook 약하게 만들어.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팔꿈치. 아, 잘하는 spider 하자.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 팔꿈치 벌려지는 게 타이밍이고, sweep 할 수도 있겠다.
그렇지, 계속 계속 받아. 왔다 갔다.
Knee cut 조심하고, leg drag 조심하고.
그렇지, go.
엉덩이 빠져, 엉덩이, 엉덩이 빠져야지, 엉덩이. 밀면서 엉덩이 나가야지, 왼쪽으로. 오케이. 유지해, 유지해.
승민아, 너
기다려, 기다려. 침착하게, 침착하게.
3점 들어갔어, 오승민. 백 주지 마.
괜찮아, 침착하게 다리 훅 넣어보자.
상대방 escape.
다리 하나씩 넣어보자, 다리 하나씩. 그렇지, 공간 만들고. 팔꿈치 들어. 오른쪽 들면서 오다리, 오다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Nice, 오승민. Nice. Go, go, go.
오케이, 오케이, 하던 대로, 하던 대로. 3분 20초 남았어요.
Nice, 승민, 너 가면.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2점 뺏긴다.
Two. 승민.
오케이, 일어나자, 일어나.
주지 말고, 주지 말고. 다시 go.
Sprawl, sprawl. 엉덩이 빼, 엉덩이, 엉덩이 빼.
물러나, 물러나.
왼다리 넣고, 왼무릎 넣어, 왼무릎. 엉덩이 빠지면서 왼무릎 넣어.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캠핑, 승민, 캠핑. 캠핑. 계속, 그렇지.
머리 밀면서.
반대로, go. 반대로 왼쪽으로.
잠그고 하자, 잠그고 침착하게. 2분 40초, 2분 40초.
Sweep 안 당하게 승민. 낮추고, 그렇지. 다시 낮추고 하나하나씩.
삼각 들어가니까 한번 치고 가야 돼, 한번 치고.
그립 그립 치고. 그렇지. 쳐지면 nice. 그렇지.
엉덩이 빠져, 엉덩이.
좋아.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다시 knee cut.
2분 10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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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엉덩이 벌어져, 엉덩이.
Half guard, half guard.
왼무릎 빼면서 왼다리 먹고. 가드 살릴 거면 오른다리 빼고 왼다리.
Good, 승민. Hip square, hip square. 다시 다시 camping. 다시. 그렇지. Good, good, good. 왼손 꼭 붙잡아. 그렇지. Go go go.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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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분 50초, 1분 50초.
승민아, 시작할 때 좀만 침착하게.
원하는 거 하면 돼, 원하는 거. 잘하는 거 아니야, 잘하는 거. 먼저 가드가고. 타이밍 뺏자, 타이밍.
승민아, 잘 잡고.
1분 40초. 1분 30초.
너무 성급하게 안 내려가도 돼.
먼저 잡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른다리 빼고, 오른다리 빼. 팔 밀면서 오른다리는 팔 밀어야지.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뛰어. 1분 10초. 가드 세팅해야지. 하나는 잡고 있어야 돼.
승민아, 왼 무릎 박아, 허벅지 뒤에.
일어나. 뉴슬리까지, 뉴슬리까지. 무릎 치워야지, 무릎.
텐션, 텐션.
45초 남았어요, 45초. 그립은 다 뜯고 가야 돼요, 패스할 거면.
45초.
무릎 그 lasso 걸린 거 풀어야 돼요. Lasso 걸린 거.
Good, good, goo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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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베이스 잡아. 일어나. 넘어지지 마. 넘어지지 마.
X. 승우야, lasso 괜찮아, 좋아. Lasso 흔들어.
20초 남았다.
상대 왼쪽, 그렇지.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Good, go.
오케이, 어드야 어드.
잠가, 승우야, 잠가라. 잠가.
패스 시도해야 된다. 베이스 멀어지고 상대랑 멀어지고.
잠가, 잠가, 잠가. 잡아라, 잡아라.
일어나 일어나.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10번이에요.
네.
여유가 있는데 어둠 때문에.